지금 공일공공사가 있는데요. 관계 삭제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전혀 지금 수정이 안 되는데, 아, 아, 이게 제가 잘못했네요. 이거 배치할 적에 레이아웃 배치, 예, 이걸 기준으로 배치를 하고 나머지는 정상적으로 작업을 했어야 되는데, 어, 자, 공일공공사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근데 이게 지금 수정이 안 되네요. 삭제하겠습니다. 저장하겠습니다. 여기는 관계가 지금 없는데요. 지금 제가 다 삭제를 했기 때문에 전혀 지금 수정이 안 되네요, 지금. 자, 드래그해서 잠깐 위로 옮겨 보겠습니다. 한번 옮겨 볼까요? 변경사항 있나요? 없죠? 네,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자, 이 구성 요소가, 자, 이 폴더 아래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이 공공사 지금 이게 원점 아래 폴더로 확장해 보겠습니다. 지금 잘못 배치가 됐어요. 자, 공일공공사 지우겠습니다. 자, 레이아웃 배치 아래에 이 구성요소 클릭합니다. 구성요소 원점의 배치, 조립품입니다. 그죠? 열기합니다. 축소하겠습니다. 레이아웃 지금 재배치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어가지고. 맞나요? 지금 맞는 것 같습니다. 제대로 배치가 된 것 같아요. 자, 이 구성요소 이제 제대로 됐습니까? 드래그해서 자, 이 폴더로 조립품으로 집어넣습니다. 들어갔죠? 열어보겠습니다. 더블 클릭. 자, 홈으로 보고 있습니다. 재배치 작업했습니다. 저장하겠습니다. 이전에 한번 작업을 했기 때문에 기본 경로는 아마 지금 이 경로를 가리키리라 예상을 합니다. 열겠습니다. 자, 이 조립품에서 가시성을 꺼볼까요? 예, 가시성 껐습니다. Solid입니다. 확인합니다. 확인. 지금 배치됐죠? 가시성 잠깐 켜볼까요? 맞죠? 컨트롤 Z 실행 취소합니다. 자, 오른쪽 solid는 가시성 끄겠습니다. 자, 두 번째 부품 만들기 확인합니다. 확인. 오른쪽 가시성 끕니다. 클릭 부품 만들기 확인. 확인. 오른쪽 view 가시성 끕니다. 자, 부품 만들기 확인. 확인. Right click 가시성 끄기. 자, 이 부분 어떻게 할까요?
그냥 assembly 형태로 만들겠습니다. 자, 클릭합니다. 부품 만들기 확인합니다. Right click, 가시성 끕니다. 클릭, 부품 만들기 확인, 확인, 클릭, right click, 가시성 끕니다. 이 두 개의 구성 요소는 컨트롤 K 눌러서 두 개 선택합니다. Right click, 구성 요소 강등합니다. 경로 확인합니다. 이름도 확인하시고 확인, 확인, 확인합니다. 저장합니다. 자, 이 구성 요소들 가시성 잠깐 끄겠습니다. 부품 만들기 합니다. 확인, 확인. Right click, 가시성 끄고 반복합니다. 부품 만들기. Right click, 가시성 끄기. 클릭, 부품 만들기 확인, 확인합니다. Right click, 가시성 끄기. 부품 만들기 반복합니다. Right click, 가시성 끕니다. 자, Solid 십 가시성 모두 꺼졌습니다. 그죠? 저장합니다. 닫습니다. 자, 이 구성요소 drag select 전체합니다. Right click, 구성요소 강등합니다. 조립품 십이입니다. 그죠? 확인, 확인합니다. 표현 아래에 기본값 right 클릭합니다. 모두 표시 저장합니다. 공일공공사 View 탭 이동 새로 만들기 해서 창을 하나 새로 생성합니다. 자, 홈으로 봅니다. 평면 가시성 끄겠습니다. 세 개의 스케치 가시성 임시 켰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바에서 음영 처리로 모서리 봅니다. 저장하겠습니다. Pivot 중심 이동합니다. 궤도 click and drag에서 적당히 봅니다. Zoom in out 합니다. 모형 탭 즐겨찾기 소켓 볼트 click and drag release 합니다. 안쪽 서클 클릭합니다.
구성요소 개수 확인합니다. 여덟 개입니다. 그죠? 화살표 드래그해서 길이 맞춥니다. 배치합니다. 삽입된 거 보이죠? 자, 아래쪽에 내비게이션 바에서 탐색기, 휠, 중심, 대략 이쯤 궤도로 적당히 zoom in out 합니다. 클릭. 소켓 볼트 click and drag release 합니다. 클릭. 사이즈 맞나요? 자, 화살표 드래그해서 배치하고 개수도 확인합니다. 적용합니다. 됐죠? 자, 평면에 물론 구매품에 포함이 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임의상 모델링 하는 과정이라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것 뿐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위치는 좀 다를 수가 있어요. 드래그해서 이 길이만큼 내립니다. 근데 사이즈가 작나요? 보겠습니다. 얼마였죠? 어, 새벽 되니까 좀 춥네요. 엠 사입니다. 그림이 이렇게 있어 그런가 사이즈가 좀 그런데요. 이 정도 하고 종료하겠습니다. 자, right click 검색기 찾아보겠습니다. 엠 삼이네, 그죠? Right click 크기 변경하겠습니다. 엠 사 전체 대체입니다. 잘 보세요. 확인합니다. 전체 다 바뀌었죠? 예. 저장합니다. 자, 접시머리 볼트 삽입해야 됩니다. 이 저장을 했는데 여기 보면은 미치고 팔짝 뛴다는 표현이 맞아요. 이거 지금 이 아이메이터 이거 보이는 것도 이거 여러분들 작업하시다 보면 상당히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거 좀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뭐 하다 보면은 문제점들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입니다. 그죠? 즐겨찾기 탭, Click and drag를 release 합니다. 자, 삽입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탭을 선택을 하시고, 자, 이렇게 선택하셔도 됩니다. 구성요소 개수 확인합니다. 그죠? 확인하면서 깊이가 이 깊이죠? 들어갔나요? 너무 깊죠? 그죠? 보면은 이 정도에 있습니다. 그죠? 왼쪽. 자, 이 정도만 해도 되겠죠? 네, 라고 배치합니다. 자, 오른쪽 View, 내비게이션 바에서 탐색 일, 피벗 중심 대략 지정합니다. 궤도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zoom in out 합니다. Zoom in out 하면서 마우스 엔터 버튼 click and move 하시면 됩니다. 줌, 피벗 중심 잡고 궤도 이동하고 zoom in out 합니다. 닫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앞전에 입력한 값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좀 긴가요? 아, 이 길이 하면 되겠네, 그죠? 종료하겠습니다. Right click, 검색해서 찾아보겠습니다. 엠 삼이 들어갔네요. 엠 삼 맞나요? 보겠습니다. 예, 엠 삼 맞습니다. 유닛 십오.